어떤 새끼가 빵빵거리냐? 내려. 안녕하세요, 경찰입니다. 꺼져주시겠어요? 아, 본인의 여자친구는 제 겁니다. 이참에 환승연애 하시죠. 좋으시죠? 제가 운전 좀 잘하거든요. 어! 오늘부터 1일입니다. 욕 좀 그만하세요. 드리프트 보여드릴까요? 드리프트? 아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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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내 앞에서 이렇게 딱 차를 주는 거야? 고맙다. 왜? 꼽냐? 나 경찰이야. 아니, 내 권한으로 내가 차를 타겠다는데 왜 욕을 해? 욕 좀 그만해, 이 새끼야. 일어나면 살려준다. 누가 갑자기 브레이크 밟으래? 누가 갑자기 브레이크 <laughs> 밟으래? 어? 아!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소리를 내면서 다녀? 안녕하세요, 경찰입니다. 뭐 하시는 어깨빵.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왜 안 꺼져? 어, 뭐야? 범인을 발견했습니다. 현행범 발견. 이 새끼 감히, 어? 차문이 지 혼자 닫힌 거임? 자, 이제야 좀 마음이 풀렸지?